치고 왼손 여기를 잡으라고, 임팩트 때. 그러면 바로 다음 준비도 바로 이루어진다고. 그렇지. 딱 들고 있다가, 그렇지. 들고 있다가, 그렇지. 오케이.
확실히 좋아졌다, 형.
좋아졌어? 아, 근데 백이 문제야, 이제.
원래 어렵지 않아요?
아니, 원리는 똑같아. 들고 있다가, 에? 그러니까 지금 포핸드는 약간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백핸드는 빼는 순간에 다 닫혀있는 거잖아. 거기서 면만 만들어 가려고. 그러니까 이것도 빼는 게 아니고 들어주는 거니까. 어? 약간 중간에서 잘라 먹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나가면서 이렇게. 예. 자, 다시. 자, 오른발 나가지 말고 한번 해봐봐. 오른발 나가지 말고. 그렇지. 더. 거기서 주먹이 나간다 생각해. 조금. 예. 주먹. 아니, 헤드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주먹만. 손등. 그렇지. 손등. 그렇지. 손등이 나간다 생각을 해. 그렇지. 손등이 나가도 이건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이 감각이, 좀 챙기는데 오래 걸리더라고, 백.
응. 손등. 오케이. 손등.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발리는 뭐라 했어요?
천천히.
또 하나. 벌써 까먹었어?
임팩트.
그건 처음이고 기본이고 들어주라 했잖아.
아.
예. 지금도 자꾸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들어. 오케이.
남정훈 코치는 이런 거 안 알려주나요?
요새 정은이 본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laughs> 정은아, 잘 지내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두. 그렇지. 자, 이제 오른발 나가. 오른발 나가면서. 그렇지. 허리를 봐봐. 키도 큰데 왜 이 상태가 돼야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가? 허리 불편해요?
척추 측만증이 있어.
자,
이렇게가 아니라,
아니지. 약간 이렇게지. 슬라이스 딱 그러니까 공에 따라서 틀려지는데, 높은 공이 있고 낮은 공이 있고 미들 발리가 있고 그런데, 미들 발리 할 때는 그냥 편안하게 이 상태에서 슬라이스가 이렇게, 예, 손목 세운 상태에서.
야. 아, 그냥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이 상태로, 들은 상태로 그대로.
그렇지.
오케이.
공이 더 떴어. 그러면 이건 더 길게, 아니, 잘라버렸잖아, 힘으로.
아, 힘을 주면 안 되네.
길게. 내리지 말고 앞으로.
아,
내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회전만 먹으니까. 그렇지. 더 길게. 여유가 있을 때는. 그래. 길게, 길게 쫙 이렇게.
그렇지. 아, 지금도 잘랐어. 다시 때리지 말고, 딱 들고 있다가 이게 빼니까 자꾸 때려진단 말이야. 예?
야, 이게 한 끗인데, 이거나, 이건지.
이거, 한번 봐봐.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야. 한 끗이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한 끗 차이인데.
시합할 때는 그게 하늘과 땅 차이가 돼버린다니까. 야, 응. 아, 내린다니까 이렇게.
와, 진짜 모르겠다. 어렵다.
그렇지. 더 끌고 나가. 오케이. 끌고 나가. 그렇지. 어깨를 이렇게 쫙 핀다 생각해. 이렇게 양팔 간격 여유가 있을 때. 자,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케이. 저 상국 씨한테 하나 조언을 좀 한다면, 공을 많이 친다 해서 실력이 빨리 느는 건 아니에요. 나하고 내 몸하고 이렇게 테니스가 이렇게 좀 방법을 알고, 내 테니스가 어떤 건지 방법을 알고 연습을 해야 빨리 늘지, 공만 많이 친다 해서 실력이 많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결론은 돈 써야 됩니다. <laughs> 결론은 선생님들한테 돈 쓰고 배워야지, 그 동네 좀 잘 치는 형들한테 가서 배우면 뭐 어차피 다시 레슨으로 가면 버릇만 나빠져 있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돈 내고 배웁시다. 네, 장작갑니다. 예, 저희 힐링 와가지고 일단 우리 예전에 힐링 멤버랑 힐링 사장님 아들, 내가 볼 때는 뭐 지역밥이야.
유치원 선출.
<laughs> 저희가 한번 깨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장작가랑 예, 6대2. 아, 웬만한 뭐 테린이는 정원이 없어도 우리가 이 정도 하네요. 아버지, 꼭 아버지!